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기기사 실기기출 출제 유형 해설 시퀸스 제어회로 파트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문제를, 어, 출제 문제를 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병원 배선도입니다. 어, 이제 코로나도 끝났습니다. 어, 시사성 어, 유형, 시사성 유형으로 어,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병원배선도 해설입니다. 문제를 바로 보시기 전에 병원 상황을 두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환자가 어, 급히 간호사의 도움이 필요할 때 환자실과 간호사실의 소통을 하기 위한 회로라고 볼 수가 있, 겠습니다. 상당히 아마 일반화된 어, 회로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고 어, 접근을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호출 버튼은 누름 단추 엔원, 엔투로 되어 있죠. 환자가 급할 때 누르게 되는 침대 머리맡에 있는 누름 단추입니다. 이거는 엔원, 엔투인 거 보면 이인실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어, 그 다음에 환자가 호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 간호사실의 버저가 울리고 램프가 어, 켜지는 어, 회로로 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엔투를 누르게 되면 버저 투와 어, 엘투가 어, 켜지게 되겠죠. 어, 이제 간호사가 이제 버저가 울리고 램프가 켜지면 이제 이동을 해야 됩니다. 환자실로 이제 가야 되는데, 간호사가 환자실로 이동하실 때 피비원과 피비투를 각각 누르면 부저원과 부저투가 off가 된다. 여기서 off가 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비접점이구나 라는 것을 이제 이해를 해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뭐 버저가 막 울리게 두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버저와 램프를 어, 끄고 이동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그래서 실제 이동하실 때는 어, 삼로 스위치와 피엘을 여기서 이제 두고 있는데, 피엘은 어, 환자실에 있는 내용이겠죠.
어, 실제 이동을 하실 때, 이동을 하실 때 이제 간호사께서 삼로 스위치를 어, 작동을 하게 되면 환자실에 있는 피엘, 뭐 입구에 큰 램프 정도 되겠죠, 그죠? 어, 램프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어, 환자는 아, 이제 간호사가 오고 있구나 안심을 하시겠죠. 어, 그리고 환자실에 도착하면 다시 삼로 스위치를 끄게 되면 어, 이 피엘이 오프되는 어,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스위치 어, 에스원과 에스투는 뭐 단순히 형광등을 켜기 위한 어, 스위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회로의 구 번, 십 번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이 상황은 상당히 일반화, 일반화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만 정확히 알면 어, 이 문제를 푸는 데는 아주 어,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병원 배선도입니다. 어, 그림과 동작 설명을 참고하여 다음에 물음, 다음 물음에 답하라. 어, 뒤에 있는 동작 설명을 보지 않고 어, 그냥 이 내용만 보고도 이제 저희들이 풀 수가 있습니다. 일반화된 도면이기 때문에. 어, 먼저 어, 도면을 한번 살펴보면 이제 제어함이 있습니다. 이 제어함 안에 커브 나이프 스위치가 있고 요게 이제 릴레이죠, 그죠? 릴레이류가 있고 딱 섹션이 지금 구분되어 있죠, 그죠? 어, 여기에 환자실, 그 다음에 간호사실, 어, 이렇게 구분해서 딱 보시면 특별히 어, 복잡한 내용이 없습니다. 어, 그 다음 이 그 회로도에 보면 개정 전에 이제 도면이기 때문에 알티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개정 전, 그 다음에 중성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어, 전원 전압은 이백이십 볼트와 백십 볼트인데 중성선과 연결되어 있는 변압기 쪽, 이쪽이 백십 볼트인데, 어, 이십사 볼트 릴레이라, 그 다음 릴레이와 여기 이십사 볼트잖아요. 그죠? 음, 릴레이와 뭐 푸시버튼 스위치, 어, 이런 쪽에 전원이 공급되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 또 백십 볼트가 공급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네, 그죠? 알티와 램프 부저, 어, 형광, 아, 램프 부저, 어, 이런 부분들이 삼로 스위치 피엘까지 어, 백십 볼트 공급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백이십 볼트가 공급되고 있는 부분은 알티에 걸려 있는 내용들, 형광등이네, 그죠? 형광등.
형광등만 이백이십 볼트에 어, 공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중요한 것은 앞에서 이제 일반화된 내용으로 설명한 것을 가지고 한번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자가, 어, 환자가 어, 침대 머리맡에 있는 스위치 엔원을 누른다 그랬잖아요. 그죠? 엔원을 누르면 이 엔원을 누르게 되면 어, 먼저 이 번, 사 번에 이 내용은 각각의 그 자기유지, 자기유지잖아요. 그죠? 자기유지는 그냥 A 접점이죠. A 접점. 볼 것도 없잖아요. 그죠? 항상 했던 내용이죠. 엑스 투, 엑스 원, 에이엑스 투를 그 하게 되고, 어, 이걸 누르게 되면 뭐가 들어온다고 했죠? 예, 부저가, 부저가 울리고 램프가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도 A 접점이라는 얘기죠. A 접점. 에이엑스 원, 에이엑스 투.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간호사가 인지를 하고 이동을 한다. 뭘 한다 그랬죠? 예, 푸시 버튼 누른다 그랬죠. 푸시 버튼, 그죠? 푸시 버튼 누를 때 off가 된다, 꺼진다. B접점. 예, 푸시 버튼, B접점. 예, 피비 원, 피비 투. B접점이죠. 그죠? 어, B접점으로 이제 정리가 되고, 그럼 또 이동 시에 이제 소리가 나는 부저를 끄고 램프가, 램프를 끄고, 어, 이동을 하기 위해서 뭘 한다 그랬죠? 예, 환자가 안심을 할 수 있게 피엘, 환자실에 있는 피엘이 들어올 수 있게 삼로 스위치를 켠다 그랬잖아요. 삼로 스위치. 예, 삼로 스위치. 삼로 스위치를 켜고 환자실에 가서 다시 삼로 스위치를 끄면 피엘이 off가 된다라고 이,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게 칠 번, 팔 번 다 됐네요. 어, 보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번. 어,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어, 텀블러 스위치죠. 텀블러 스위치. 형광등 on off하는 텀블러 스위치입니다. 뭐 이 도면에서는 중요도는 떨어지는 내용이죠. 다 했네요. 예, 다 풀었습니다. 일반화된 내용만 어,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더라도 어, 동작 설명을 읽지 않고도 충분히 어, 풀 수가 있는 어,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것 같지만 아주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동작 설명은 앞에서 이미 이제 우리가 문제를 다 풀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시면 크로노미터 스위치를 투입하고 어, 환자가 간호사를 호출한다. 엔원, 엔투는 음, 이거는 환자용이겠죠. 환자가 사용하는 그겠죠. 그죠? 그 다음에 피비원, 피비투는 간호사 이동할 때 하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어, 간호사께서 삼, 이동하실 때 삼로 스위치를 조작하면 예, 피엘이 점등 소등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텀블러 스위치 다 됐습니다. 뭐 특별히 볼 거 없죠, 그죠? 어, 이미 일 번 내용 한번 뭐 여러분들께서 그냥 참고로 보시면 충분히 어, 이해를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답안 작성은 앞에서 했기 때문에 참고로 보시고, 여기서는 이제 그 각 십일 번, 십이 번 문제로서 전선관의 어, 가닥수에 대한 부분을 잠깐 그 답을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십일 번 이 전선관은, 전선관은, 음, 제어함에서, 제어함에서 환자실로 가는 내용이죠. 어, 두 개가 있습니다. 스위치 이와 그 다음에 삼로 스위치에 어, 이거는 콤모 공통 라인을 잡는 것, 요것만 뭐 보시면, 어, 삼로 스위치하고 이제 일반 스위치에 대한 그 가닥수 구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이 전선관은, 이 십이 번 전선관은 제어함과, 음, 간호사실, 간호사실. 여기서는 조금 신경을 써야 됩니다. 어, 구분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푸시버튼 스위치와 그 외에, 음, 램프와 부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램프 부저는 공통선을 이렇게, 어, 하나 잡고 각각 그 나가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요 두 개는 분리가 되어 있죠, 그죠? 음, 뭐 이것은 뭐 특별히 설명드릴 내용도 없습니다. 앞에 있는 회로도를 참고하셔서 각 전선관으로, 어, 루트가 만들어져 있는 전장품이 무엇이냐, 이것만 구분하시면 뭐 거기에서 이미 답이 나와 있기 때문에 차분하게 하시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구독하시면 최근 영상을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